다들 안녕하세요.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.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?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. 금일 첫 번째 경기 대한민국 대 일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. 태국을 완파하면서 분위기 전환에 성공한 한국은 곽빈 또는 박세웅의 등판이 유력한 상황이다. 일단 곽빈의 몸 상태가 정상이라면 곽빈의 등판을 기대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박세웅이 일단 어떻게든 버텨줘야 하는 상황. 그래도 현재 일본의 타선을 고려한다면 충분히 선발 투수들이 제 몫을 해낼 수 있을 것이다. 화요일 태국전에서 태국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3발 포함 무려 17점을 터트린 한국의 타선은 대만전 완봉패의 여파를 어느 정도 벗어난 모습을 보여주었다. 다만 느린 공 뒤에 빠른 공을 만난다는 건 그다지 좋은 상황은 아닐 듯 김영규 한 명으로 불펜 소모를 줄인 것도 이번 경기에선 도움이 될 수 있다. 일본 야구 역사상 굴욕적 패배를 당한 일본은 호리 마코토의 선발 등판이 유력하다. 1일 필리핀전에서 3이닝 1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호리는 제2선발 다운 안정감 넘치는 투구를 과시한 바 있다. 다만 육각형이 이쁜 타입의 투수라는 건 국제대회에서 강팀 상대로는 기대를 하지 말아야 한다는 이야기다. 화요일 경기에서 중국의 투수진 상대로 2안타 완봉패를 당한 일본의 타선은 수많은 득점 기회를 거푸 날려버리면서 패배를 자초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다. 특히 두 번의 무사 11호 찬스를 날려버린 스즈키 세이후와 사사가와 코에이 콤비는 일명 대표팀의 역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. 그나마 불펜진이 충실히 제 역할을 해주고 있다는 점에 만족해야 할 것 같다. 현재 한국은 선발 투수 운용이 상당히 애매해진 상태다. 반면 일본은 호리를 믿고 가야 하는 상황. 하지만 호리가 프로에 가지 못한 건 확실한 장점이 없는 어중간한 육각형 투수라는 점이 컸고 이는 국제대회에서 상당히 문제로 작용할 수 있는 약점이기도 하다. 게다가 한국은 타격은 아쉬워도 투수진만큼은 충실히 제 몫을 해내고 있는 게 사실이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. 선발에서 앞선 한국이 승리에 가까이 있다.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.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배팅합시다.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.